Come on baby, come on baby tonight. Hey boy, 나 좀 쿨해 보여. 어때? 나 좀 달라.
확실히 중국 사람들이 금색하고 빨강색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모자를 써야 패션의 완성. 근데 중국의 특징이 다른 나라는 영어랑 간판이 병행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중국은 거의 한자만 쓰여져 있기 때문에 가게 내부의 모습을 보지 않으면 도대체 무엇을 하는 가게인지 참 확인하기가 힘듭니다. 좋습니다.
N U N E to the phone 동서남북으로 찾아보아.
안녕 얘들아. 선생님은 지금 중국의 항저우라는 곳에 있는 서호라는 호수에 나와 있는데요. 발음도 안 돼. <laughs> 이 호수는 원래 자연적으로 존재했던 호수가 아니라 홍수가 자꾸 나고 물이 범람하면서 물이 자꾸 넘치니까 호수를 파서 아예 이제 호수를 만들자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 이후에 관광지로 개발된 호수라고 합니다. 즐기세요, 여러분.
특별한 너를 봤어. 감상만 하다 보니까 말이야, 이렇게 말이야, 너도 참 딱하지. 내일은 없을 거야. 이리저리 잰다 I know. 이리저리 잰다 I know.
여기는 항주의 성황역이라는 곳이고요. 가이드 선생님의 말에 의하면 종을 3번 치면은 복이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, 수박씨 제자들을 위해서 제가 종을 3번 치도록 하겠습니다. 짠, 3번. <laughs>
어떻게 말이야, 너도 참 딱하지. 넌 답답해 죽겠어. 특별한 너를 봤어. 감상만 하다 보니까 말이야, 이렇게.